달의 부피는 지구의 약 오십분의 일이며 지구로부터의 평균 거리는 삼십팔만 사천사백삼 킬로미터이다. 그럼 달은 일 년에 지구를 몇 바퀴나 돌까? 문제 그대로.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달은 이십칠, 삼 일을 주기로 지구 둘레를 공전합니다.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므로 나눠주면 십삼, 삼이 나옵니다. 일 년에 지구를 약 열세 바퀴 돈다는 거죠. 참고로 일 년이 십이 달인 것은 달의 공전 주기를 삭망월로 보기 때문입니다. 달의 공전 주기는 달의 위상 변화를 기준으로 하는 삭망월과 별을 기준으로 하는 실제 공전 주기인 항성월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